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최근 위믹스만큼 핫한 코인이죠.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엑시인피니티 영상을 보시고 지금 매수해도 되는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추가 상승 여부 궁금하신 분들 많을 텐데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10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엑시인피니티 볼린저밴드 상단을 잘 타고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61선 근처를 3일 연속 뚫어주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11월 13일 망치형 캔들의 제일 윗단인 13,270원까지 낙폭을 채워주러 올라갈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다만 볼린저밴드 상단 가격대가 무너지지 않고 61선을 정확하고 강력하게 지지받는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개인적인 분석으로는 최소 FTX 사태로 하락하기 전 가격대까지는 회복을 보여줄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주말까지 13,270원에서 15,000원까지는 무난하게 달성을 할 것으로 보이네요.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위믹스와 엑시 인피니티가 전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래대금 자체가 상당히 집중되면서 펌핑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 간혹 오늘 피르마 체인처럼 폭등하는 코인이 있기는 하지만 가장 이목이 집중된 코인은 이 두 개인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개인 투자를 하면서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기란 쉽지 않습니다. 어떠한 악재가 또 다시 터질지 모르고 위믹스 상폐권 관련해서 또 다른 이슈가 발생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누구보다 빠르게 그리고 정확한 정보를 얻어야 그때그때 대응이 가능하며, 혼자 판단하고 생각해서 투자를 하는 것은 지금 시장 상황에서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엑시인피니티 주말까지 별다른 악재나 이슈가 발생하지 않는다면 13,270원에서 15,000원 선 무난하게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며, 흐름 또한 좋고 사람들의 이목도 집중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추가적으로 여러분들도 투자에 대한 철학과 타이밍을 꼭 갖추시길 바라고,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보내주시면 코인 종목 분석과 실시간 타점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